안녕하세요. 짬누나입니다. 공군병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 차 합격 커트라인 안내 드리겠습니다. 모집 직종은 여덟 개 직종으로 일반기술 한 개 직종, 전문기술 일곱 개 직종입니다. 최근 일 년 선발 합격 발표가 난 회차까지의 일 년 선발 합격 커트라인을 안내드립니다. 선발 커트라인은 계획인원, 지원율, 입영월에 따라 편차가 클 수 있습니다. 일 차 선발 커트라인 선발 인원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서 일반 기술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시월 달과 십일월 달 점수가 떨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. 이유는 카투사 지원 때문에 점수가 떨어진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의무 관련된 내용 그런 것들이 조금 정리가 되면서 점수가 좀 떨어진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모집 인원 대비 지금 점수가 나오는데 어떤 데는 모집을 아주 작게 했죠. 특히 전자계산 같은 경우는 한 명 뽑는 거에 지금 지원자가 많았기 때문에 점수가 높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달마다 점수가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의 점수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지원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군대를요, 어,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. 어떤 특기병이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. 나는 체력이 좋아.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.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, 여러분 군대는요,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어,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다릅니다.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. 어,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.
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